힘을 주십시오. 함께해 주십시오. 도와주십시오. 우리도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. 교섭 나와주십시오. 화물연대 힘내주십시오. 오늘 동지 여러분 함께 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상 못 살겠다. 운송료를 인상하라. 예, 그렇습니다. 우리는 지금 평화로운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또한 평화 속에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경찰과 공무원을 통해서 안전하게 보장받으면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모든 것들은 우리가 평화적으로 시위하고 있다라고 하는 증거입니다. 하지만 매스컴에서는 우리 불법이냐, 얘가 기망이냐 그렇게 떠들어대는데 똑바로 주십시오. 그렇게 주사 쓰는 거 아닙니다. 누가 약자고 누가 강자인데 이렇게 막무가내 네 맘대로 네 생각나는 대로 어디에서 오다가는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기사 쓰지 마십시오. 우린 지금까지 여기서 삼 년 사 년 동안 평화로운 집회를 했을 뿐입니다. 한 번도 저희들한테 불법을 자행하지 않았어. 오히려 하이트진로는 과적, 과적과 부당 질주로 우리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했던 그런 집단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을 보면 우리를 매도하고
우리를 나쁜 집단이 화물연대는 땅 머리
좌파 국제에 이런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어디 사람입니까? 저는 시민입니다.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지 지금도 평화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. 행진 시위를 했고 행진을 막겠다.